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오늘 전동 구루마 또 하나 봅니다. 어, 무난하게 어, 배터리 이, 사, 육, 팔, 여덟 개, 팔백 킬로그램이라는데 한 사백 킬로그램 정도, 어, 팔백 근이라고 하는데 사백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. 사백 킬로그램 아니다. 이런 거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. 삼백 킬로그램. 삼백 킬로그램도 비료 이십 포대기입니다. 삼백 킬로그램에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적은 무게가 아닙니다. 삼백 킬로그램가. 어, 여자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고, 어, 접을 수도 있다. 아, 이렇게 풀어서 좀 접는 거는 조금 번거롭네요. 그래도 뭐 너무 흔들흔들거리면 무거운 물건 옮기면서 빠사질 수 있으니까. 음, 접, 접고 필 때 조심해야 돼. 요 선, 선이 안 말리게 조심해야 되겠네요. 일단 그렇고, 어, 구루마, 어, 그냥 심플합니다. 아, 저 전동 손수레 구루마, 전동 구루마 당진아재. 어, 과수원에서 사용은 좀 불가능하고요. 이런 시멘트 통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런 약간 공굴이 있는 평지나 아니면 공장 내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요거는 일단 과수원에서 사용은 조금 힘듭니다. 요거는 우리 <laughs> 직원분이 잘못 올려놨는 것 같은데. 자, 전동 카트는 뭐 이렇게 다용도로 친환경, 효율성, 뭐 절약, 절약, 뭐 자리 잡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<laughs> 아, 너무 기네요. 일단은 뭐 그렇다. 아, 그 다음에 이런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어떻게 구, 골, 고를라야 하는지, 음, 음, 보여드리면, 어, 크기를 알려드릴게요. solid 타이어가 뭐냐면 이게 통타이어라는 겁니다. 통타이어, 통타이어. 얘도 통타이어이기 때문에, 어, 이 아스팔트 같은 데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스팔트 그런 데 사용하셔야 되고, 육백오십 와트 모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육백오십 와트. 그 대신 가격은 차가겠죠. 육백오십 와트, 그 다음 팔백 와트, 그 다음에 천 와트, 천오백 와트 이렇게 했습니다. 예, 육백오십 와트 제일 작은 모다가 들어가 있고요. 사십이 볼트 배터리인데 사십이 볼트 십이짜리 있고, 어, 이십짜리 있고 삼십육짜리 있는데 보통 이십짜리나 십이짜리를 쓰는데 제일 약한 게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백에 육십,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육십. 전체 길이 보면 안 됩니다. 상판 길이 봐야 됩니다. 작업 표면의 길이니까 여기가 백에 여기 육십, 뭐 이삼백 킬로미터는 나릅니다. 이백 킬로미터 정도. 육십에 백십 이거 맞출 수 있다, 뭐 그런 거고. 배터리는 중국산 쓰레기 배터리 들어있고요. 뭐 적당하게 들어있습니다. 뭐 다른 데 보면 뭐 전, 뭐 이게 작업이 편리하고 뭐 백오십만 원인데 뭐 칠십만 원으로 할인해주고 뭐 수리가 전국에 에이에스망이 다 있고 그런 건 없습니다. <laughs> 그런 거는 없습니다. 내가 봤을 때 뭐 있어야 해준다면 해주겠지만, 아, 요런 거는 일단 핸들링이 간단하기 때문에 택배 보내서 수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요런 거는.
본인이 수리하면 수리비가 안 들고, 요런 거 뭐 칠십에 사서 수리비 이삼십 주고 나면 남는 게 뭐 있겠습니까? 본인이 좀 만지고 수리해야죠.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. 전진 후진밖에 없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런 사이드 브레이크, 이렇게 모다가 육백오십 와트라 되게 작죠. 어, 그냥 백 킬로미터, 이백 킬로미터 나르실 분들한테는 적합할 것 같고, 접을 때도 쉽게 접히지는 않습니다. 좀 불편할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고아 놓으면 아예 차라리 고정을 해버리지. 어, 그렇고 어, 얘 사양이 조금 약하네요. 어, 내가 팔백 와트까지 있으면 모르겠는데, 자, 이제 상판 크기, 자기 크기에 맞게 백이십짜리도 있네요. 너비가 백이십짜리도 있다. 아까 여기가 여기가 이제 백이십짜리 조금 더 긴 것도 있다. 근데 이거는 공구리나 이런 시멘트 바닥에 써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끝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상품이 그닥 좋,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얘를 차라리 어, 여기 당진아재 닷 컴에 오시면 전동운반차 점 당, 어, 여기 오시면 전동운반차 당진아재 있거든요. 여기다가 당진아재 샵에 오셔가지고 이쪽에다가 전동구르마라고 검색하세요. 전동구르마, 전동구르마 당진아재 이렇게 검색하세요. 아니면 전동구르마라고 검색하세요. 검색하시면 제 링크 놔둘게요. 거기에 들어오시면 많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전동구 전동구르마 위에 이렇게 검색하세요. 검색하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. 그러면 요런 거, 어, 요런 거, 어, 요런 거 땅바닥에 붙은 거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링크도, 요 링크도 밑에 하단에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 예, 사지 마세요. <laughs>